이렇게 YBM 한상호 칠과의 본문 사 번 보자. 사그라다 파밀리아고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is the most widely known symbol. 그치? 그 가장 폭넓게 알려져진 상징이다. 뭐의 상징? Of Barcelona의. And 그리고 one of 나오고 뒤에 항상 무슨 명사? 복수명사. 뭐뭐들 중에 하나입니다. The world's largest churches. 세계에서 가장 큰 뭐 성당. 이것은 cathedral이라고 하고 churches로 했지. 성당들 중에 하나입니다. One of 뒤에 항상 무슨 명사? 복수명사. Begun 시작되어졌대. In eighteen eighty-two. 그래서 시작되어진 얘도 피피로 뒤에 있는 it 꾸미고 있는 거야. 그것은 그 천팔백팔십이 년에 시작되어진 그것은 현재까지도, 그치? 현재 완료지. Has been 하고, 그치? 우리 현재 완료 두고 비동사로 쓸 때가 뭐가 된다고? 그치? 수동태가 된다고. <clears throat> 아니, 수동태래. 현재 완료 비동사로 쓸 때 have been이 된다고. Have been under construction. 그치? 공사 하에, 그치? 건축 하에 있습니다. 아직도 현재까지 공사 중이라고. For more than one hundred years. 뭐 이상 동안? 백 년 이상 동안. 그치? 천팔백팔십이 년에 시작돼서 백 년이 넘게 공사 중이다. It is expected that. 그치? 우리 가주어 진주어 잘 봐야지. 가주어 진주어 it to 가주어 진주어 말고 it that 가주어 진주어. It is expected. 그것은 예상되어집니다. 그것이 뭔지 모르지. That 이하가 그것이 되겠네. The church, 그 성당은 will be completed. 뭐 되어질 거래? 완성되어질 거래. 수동태. In twenty twenty-six, 이천이십육 년에 완성되어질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그때 언제? On the one hundred, 그죠? one hundredth anniversary of Gaudi's death. 아, 가우디의 죽음의 백 주년이 되는 이천육 년에 완성되어질 것으로 예상되어진다. Despite its incomplete state. 전치사지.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것의 미완성의 상태에도 불구하고 Sagrada Familia's incredible design은 사그라다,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놀라운 디자인은 draws 끌어 모읍니다. An estimated 대략적인 추산되는, 그치? 평가되는 추산되는 twenty point five million tourists 이백오십만 명의 관광객 every year 매년 이백오십만 명으로 추산되어지는 그런 관광객들을 뭐하고 있다고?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On the outside, 바깥쪽에는 the church, 그 성당은 will have eighteen high towers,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열여덟 개의 타워를 가지게 될 거다. 그러니까 다 완성이 되고 나면 가지게 될 거다 이 소리야. When completed, 뭐 되었을 때, 완공되어졌을 때, 그리고 주어와 비동사 생략, 생략된 분사구문인 거지. When completed, 완공되어졌을 때, the highest tower, 그 높은 타워는 will reach, 도달할 것입니다. 이를 것입니다. A high, 뭐야, height of seven, 뭐야, seven, one hundred seventy meters, 백칠십 미터의 높이에 이를 것입니다. The walls, the walls, 그 벽은 are decorated, 장식되어진대. 뭐로? Sculptures. 올리지 않습니다. 그 벽들은 장식되어진대. 뭘 가지고? Sculptures, 조각상들을 가지고. 어떤 조각상이냐면 that하고 주격관계대명사 describe, 묘사하는 events, 어떤 사건들을 묘사한대. In the Bible, 그치? 성경 속의 사건들을 묘사하는 그런 조각상들로, 조각상들을 가지고 장식되어질 거다. 그 벽들은. When you step inside, 네가 뭐 할 때, step inside, 안쪽으로 들어갈 때, the church, 그 교회 안쪽으로 들어갈 때, the large columns, 그 커다란 기둥들이, 그치? 뭐 하고 있는 supporting the ceiling, 그치? 그 천장을 뭐야 supporting, 지지하고 있는 그 column들이 immediately, 즉각적으로 곧바로 catch your eyes, 눈길을, 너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The columns, 그 기둥들은 branch out, 가지를 가지가 뻗어 나갑니다. At the top, 꼭대기 위에서 꼭대기에서 가지를 뻗어 나간대. So, 그래서 each column, each 뒤에 항상 무슨 명사? 단수 명사 나와야 되고 그래서 동사도 단수 동사 써야지. 각각의 기둥들은, 해석은 복수로 한다 하더라도 각각의 기둥들은 뭐처럼 보입니다. Looks like a huge tree. 커다란 나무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자연을 본떠서 또 나무 모양의 그런 기둥을 만들어 놓은 거지. 위에 가서 나무 가지가 뻗어나가는 것처럼 돼 있어. Between the columns, 그 column들 사이에서 are skylights, 채광창이 있습니다. 얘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이 전명구가 뭐를 나타내고 있다? 장소부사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문두에 문장 앞에 장소부사 나오면 주어 동사 이렇게 뭐 된다? 도치된다. 채광창이 skylight, 그치? 채광창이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네. 뭐뭐 하도록. 그래서 뭐뭐 하도록 정도 해도 되겠네. 하기 위해서 해도 되고.
Natural light let in, let in 뭐다? 들어오게 하다지. 들어오게, 들어오게. Oh my god. 음. Let in 들어오게 하다. 그치? 자연 빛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채광창이 있습니다. 어디서의? 기둥들 사이에. The colorful stained glass windows. 그치? 뭐 다채롭게 stained, 그치? 채색되어진 glass 창문들은, stained glass라고 해야 되나? 채색 유리 창문들은 이렇게 되고 어쨌든 이 창문들은 filter 여과합니다. The sunlight을 투과시켜줍니다. 그리고 project 투사한다. 그러니까 태양빛을 filter 걸러내서 투사를 해주는 거지. 먼저 걸러내는 거야. 그래서 투사를 하는데 뭐로? 알지? 우리 백색광에서 남은 색깔들 이렇게 빼내고 필터링 해서 빨강, 파랑, 녹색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잖아요. 빨강과 파랑과 초록색의 빛을 투사합니다. 어디? All over 모든 곳에. The interior space 그 실내 공간, 실내 공간 모든 곳에 걸쳐서 투사합니다. 빨강, 파랑, 녹색의 빛을, 초록색의 빛을 실내 공간 모든 곳에 투사합니다. The tree-like columns 그 나무처럼 생긴 기둥들은 그리고 different lights 다른 빛들은 나무처럼 생긴 기둥과 다른 빛 at different times 다른 시간대 of the day 하루 중에 다른 시간대에 다른 빛, 그 다음에 나무처럼 생긴 뭐 기둥들 이런 것들이 transform 바꾼다고. Transform A into B가 되겠지. A를 B로 바꿉니다. The inside of the church 그 교회 성당의 내부를 뭐로? A stone forest 그치? 돌 숲으로 완전히 바꿉니다. 그래서 보고 마지막 본문 오로 한번 넘어가 보자.